안녕하세요. 오늘 공부하실 내용은 비부명리 신살론 비결, 묘목과 신금이 근접해서 같이 붙어 있으면 이것을 묘신원진, 묘신귀문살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귀문살이 원진살보다 더 강하기 때문에 묘신귀문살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다. 이 묘신귀문살은 묘중에 갑목과 을목, 신중에 경금, 임수, 무토가 들어있죠. 그런데 이 부분이 경금이 신금의 주체이다 그래요. 그래서 이 경금이 을목과 암합을 한다. 그리고 임수는 갑목을 생한다 그렇죠. 갑목이 을목 누이를 경금한테 시집 보내는 것에 해당이 된다 그래요. 그래서 상당히 맑고 순수하고 깨끗한 상태이다. 왜냐하면 갑목이 을목을 만나면 을목한테 등락계갑을 당해서 쓸모없는 갑목으로 추락하는데, 그러기 때문에 이 을목을 시집 보내고 갑목이 홀로 이 묘목의 양인이 되어서 공부성으로 발현이 된다 그래요. 그래서 묘신귀문은 학자, 공부, 연구, 개발, 창조 이 부분을 쓰게 되는 것이 갑목이다. 이 갑목에 누구를 만났느냐 이제 여기에서. 그래서 두뇌 총명살이 나타나게 된다. 즉 이 신금은 이 경금이 없어지고 이 무토는 결국에는 경금을 생하고 경금은 임수를 생하고 이 임수는 다시 갑목을 생하는 구조이다. 그러기 때문에 순수하고 깨끗하다 그래요. 다른 귀문살과 같이 추접스럽지가 않다, 맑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귀문살이 되는데, 여섯 개의 귀문살 중에 묘신, 원진, 귀문살이 제일 약한 귀문살에 해당하여 자기 자신 스스로 총명살을 만들었다 그래요. 여기에서는 그래서 묘신 귀문은 대체로 얌전한 편이지만 원진살과 암합작용이 귀문살이 되어 서로의 무능력을 원망하는 격이다. 신중경금과 묘중을목이 암합을 이루고 묘중갑목이 암합을 질투해서 동하는 현상으로 경금은 암합에 의해서 금극목의 본분을 잊은 탐합 망극의 현상이 되는데, 결국 묘신귀문은 갑목이나 을목 누이를 경금에 시집보내고 홀로 남는 형상이다. 그래서 모든 지지의 지장간들을 이 활용을 잘 할 줄 알아야만이 명리통변을 할 수 있게 된다 그래요. 그래서 금극목이 이루어지기는 하지만 극히 약하다고 봐야 하는데, 신금의 한기와 습목이 만나 극과 합이 공존하고 서로 간의 대상에 대한 집착이 강하게 나타난다. 명식의 화기가 화극금으로 암합을 푸는 작용을 한다면 귀문작용과 암합작용을 논할 필요가 없으나 습기나 수기가 왕성하다면 피해가 있게 된다. 명식의 화기가 유력하다면 귀문살 작용은 하지 않는데, 만약 병정화 일간이라면 인수 묘목이 묘신 귀문이 되므로 총명살로 작용한다. 또한 갑목과 병화는 목화통명이며 갑목과 정화는 정신통명이므로 결국 갑목이 을목누이를 시집보낸 총명살로 발현된다. 결국 갑목이 을목누이를 경금에게 시집을 보내고 갑목 혼자서는 총명살로 나타나게 되는데, 일지인수가 귀문이 되었을 때는 거의 총명살로 작용하여 연구, 개발, 창조, 예술, 학문 등의 적성이 맞다. 명식의 화기작용이나 암합을 푸는 성분이 없으면 목기의 활동이 정지될 수 있다. 그러므로 화기의 도움이 필요하며 수기가 왕성해지면 목기작용은 더 악화된다. 왜냐하면 묘목이 습목이기 때문에 그러하다 그래요.
그래서 지지의 암합작용은 탐함망생이 되므로 작용이 정지되는 것과 같아서 발전을 기대하기 어렵지만, 묘하게도 묘신귀문에서는 갑목만 홀로 남아 명식의 화기가 유력하다면 총명살 발현으로 매우 길하다. 신금은 가을금으로 반인 반수 원숭이이며 묘목은 춘풍도화로 암합이 이루어지고 서로가 원진살로 미워하면서도 그리워하고 그리워하면서도 귀속되기를 싫어한다. 묘목은 도화성으로 잘난 척이고 자기를 과신을 많이 하며 신금은 매사에 급하고 즉각적인 반응을 일으키며 허세를 부리고 허풍이 세며 주변 사람들이 이야기를 많이 하며 자기는 항상 옳고 남들이 이상하다고 무시하는 특징이 강하다. 자, 기묘년 정묘월 병신일주가 갑오시에 태어난 앨버트 아인슈타인의 명식이 되는데, 이것을 어, 이야기를 다시 하자면 왜 이 사람이 왜 세계적인 천재가 되었을까? 이 부분을 찾아야 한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러한 사주를 딱 보면은 이 사람은 천재네, 이 사람은 뭐네, 이것을 알아야 한다 그래요. 자, 이 부분에서는 병화와 정화가 있고 묘목이 둘의 월지 정인을 만났고 오시에 태어나니 상당히 신강하죠. 그래서 이 병정화의 마음은 오로지 이 신강함을 극하거나 설기하거나 해야 되는데, 이 기토가 병화가 그렇게도 좋아하는 기토를 만났다. 뭐 기토는 상관이다. 상관은 오중 기토에서 투출을 하니 힘과 능력이 있고 정화에 근접해서 생을 받으니 능력이 있는 이 기토가 일지 신금을 생하는 과정이다 그래요. 그래서 이 사주를 신강의 설재라고 한다. 갑목이 병화를 만나서 목화 통명이요. 갑목이 정화를 만나서 정신 통명이요. 병화가 기토를 만나서 천재적인 두뇌의 소유자로 나타나는 이 기토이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이 사주를 보면 한순간에 알아야 된다고 그래요. 하여간 엘버트 아인슈타인의 명식으로 묘신 원진 귀문살이 극대화된 사주이다. 그래서 엘버트 아인슈타인은 미국 물리학자로 상대성 이론, 통일자 이론을 개발을 했고 밝혀냈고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다고 하는데, 이 사람의 특이한 상황은 중국에서 팔 년 동안 역학, 음양학을 공부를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러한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자기는 음양학을 공부한 그것을, 음양학을 상대성 원리다. 상대적인 원리다. 이것을. 그래서 이 상대성으로 음양학을 변화시켰다. 즉 음양학이라는 이야기를 상대성이라는 글자로 변화를 시킨 것이다 그래요. 그래서 상대성 이론은 수천 년 전부터 이 동양에 있어 왔던 음양학이다. 그러한 얘기예요. 그래서 이 음양학은 미신의 귀신 신나라 까먹는 소리로 치부를 하고 상대성 이론은 유대한 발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진짜 이런 말 들으면은 이 또한 속에서 불덩어리가 치밀어 오른다고 그래요. 왜 수천 년 전부터 있어 왔던 이 음양학은 귀신의 학문으로 갖다 치부를 하고 이러느냐. 그것을 만드는 것이 거의 기독교인들이다. 이것이 참 답답해 미치겠다 그래요. 그래서 노벨 문학상을 받게 되었고, 이 사주는 병화가 기토를 만나 대지 보조를 이루고 일지의 문창성 공부의 신을 만나 두 개의 묘목과 암합으로 원진 귀문살을 이루고, 이 속에서 보면은 갑목만 철로 나타났다 그랬죠. 이 부분을 꼭 기억을 하시라 그래요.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다. 그래서 기토는 오중기토로 투출되어 병화의 상관으로 두뇌 총명하게 되는데, 특히 갑오시를 만나 만물을 화창하게 한 공덕을 받게 된다. 갑목이 정화를 만나 정신 통명이고 병화를 만나 목화 통명이다. 인수의 학문성과 문창성이 만나 귀문살이나 원진을 이루면 거의가 연구가 발명가 교육자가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인수와 문창성의 조합에서 연구 개발, 학자 교수라고 단정해도 틀리지 않는다. 이 사주의 경우 귀문살이 총명살로 작용하여 집착심이 학문 연구에 몰두하게 되었다. 노벨상을 받은 펄벅 여사 또한 일지 추고 기문의 인수격이라는 점을 참고할 필요가 있을 것이다. 이 그 펄벅 여사의 사주 명식은 어, 비부명리 고급편, 이 기토편에, 하권 기토편에 아마 기록이 돼 있을 것이다. 필자의 기억이 맞다면 그럴 것이다 그래요. 그래서 한번 그 부분을 참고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이다. 자, 오늘은 묘신, 원진, 기문에 대해서 공부를 하셨고, 오늘도 좋은 시간 되세요. 화이팅!